안녕하세요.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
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원주 혁신도시 인근에 위치한 저렴한 단독주택입니다.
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대지면적 468㎡ (구 142평), 연면적 88.1㎡ (구 27평). 구조 일반 목조 구조. 사용승인연도 2015년. 매매가 3억 5천만 원. 1층 단층 구조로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. 혁신도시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행구동, 혁신도시 이동이 편리한 위치입니다. 주변으로 봉대초등학교, 버들중학교, 원주여자고등학교 등 학군 형성이 잘 돼 있습니다.
원주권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원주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